이곳은 불타버린 쏭기업의 박물관 자리. 그곳에 뒤처리를 하던 작업자가 단검을 발견하고, 그 단검은 여러 경로를 거쳐 경매에까지 올라옵니다. 그리고 결국 한 수도원으로 가게 됩니다. 데미안입니다. 결코 우주에서 눈이 뽑힌 과학자나 소설 속 마을에 갇혀 벗어나지 못하는 그분이 아니죠. 쏜 기업은 식료뿐 아니라 국가 간 분쟁까지 끼어들만큼 성장했고, 데미안은 정치적인인까지 가지려 합니다. 영국에서 예수가 태어난다는 예언 때문에 영국 주재 미 대사가 되려는 거죠. 그럼 현재 대사는 어떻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공석이 된 대사 자리, 데미안은 아유 전 그런 자리 필요 없어요. 라고 빼는 척하면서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유엔 청소년 연맹 회장 자리도 차지하게 되죠. 한편, 세계의 별이 일직선이 되려는 징조가 보이고, 완전히 일렬히 이루어지는 날짜 정보는 수도원으로 보내집니다. 이 별이 일직선이 되면 예수가 재림한다고 믿는 수도원 신부들. 이들은 이전 사건들로 데미안의 정체를 알고 있었죠. 그래서 신부들은 재림할 예수를 지키기 위해 일곱 자루의 단검을 가진 일곱 명의 신의 사도가 되어 데미안을 찾아 영국으로 출발합니다. 데미안의 대사취임 파티 자리 BBC의 유명 언론인 케이트는 데미안에게 관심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유명한 기업인이자 최연소 대사 그리고 청소년들의 멋진 리더 언론인으로서 관심이 갈 만하죠 그렇게 비서 합의 덕분에 인터뷰가 진행되고 케이트의 아들까지 셋이서 진행되는 인터뷰인데 제가 보기에 이번 데이트인데요 그리고 이 악마 u t 이는 악마 짓 하느라 스트레스가 많았나 보군요 신났네요 그렇게 인터뷰를 가장한 데이트가 계속되던 중 일곱 e 의신 t 들은 u 미안을확인했습니 t I 정보를 수집하고 모인 신부들 데미안을 처리할 방법을 고민하던 이들은 데미안의 방송 출연 상황을 노립니다 왜 7명이나 있는데 한 명만 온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는 작전을 실행합니다 불안불안하네요 너무 티나는 암살작전 단검을 꺼낸 그는 이건 악마가 죽였다기보다 본인이 호술해서 죽은 것 같은데요 데미안은 그렇게 일곱 개중한 개의 단검을 파밍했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누군가 자신을 노린다는 걸 알아차린 데미안 그의 비서 합의에게 단검의 비밀을 말해줍니다 그건 이젠이가 알아와야지 비서가 왜 그렇게 눈치가 없니? 비서 합비는 이제 애도 생길 테니까 회사 생활 열심히 해야겠죠 한편 남은 여섯 신부들은 별의 움직임을 보기 위해 천문학자들을 찾아오고 일직선이 된 별들이 가르키는 곳을 알게 됐습니다. 그곳이 바로 예수가 태어나는 장소죠. 그렇게 예수재림 성공의 징조가 보이고 하비 와이프 진통이 있다더니 아들 낳네요. 예수 탄생에 마음이 다급해진 데미안. 예수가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그의 힘이 약해지죠. 그런 데미안을 유인하려는 한 명의 신부. 데미안은 다 알면서도 유인에 넘어가 줍니다. 절대적인 자신감이 있다는 거죠. 그렇게 유인당한 데미안을 기다리는 다른 두 명의 신부. 데미안은 이렇게 죽는 걸까요? 그건 데미안이 아니라 유인의 오던 신부였습니다. 그리고 무서운 악마 댕댕이를 피해 수로로 들어간 그. 그런데 솔직히 이번에도 저길 기어들어간 둘이 허술해서 당한 거 아닌가요? 이들이 어떤 기준으로 팀을 꾸렸는지 모르겠지만 분명 머리는 아닙니다. 세계의 난검을 더 얻은 데미안. 별이 일직선이 된 3월 24일에 영국에서 태어난 남자애를 모두 죽이려 합니다. 내 아들은 23일이야. 한편 여우선양 축제가 한창인 사람들. 이건 말과 승마용 정장을 입었지만 빙어 축제 같은 거죠. 그렇게 케이트와 아들 피터까지 참가한 여우 사냥이 시작되고 그곳에 나타난 신부. 신부들은 여우를 이용해 대미안만 따로 떨어뜨리는 데 성공합니다. 그렇게 혼자 남은 데미안 그런데 신부들은 이번에도 허술했습니다 2대1이라고 생각했지만 2대1은커녕 24대1이 되어버렸네요 제가 세어봤답니다 그렇게 다른 신부도 죽고 맙니다 데미안은 그의 피를 묻혀 사냥감의 피를 보레 바르는 전통에 따라 케이트의 아들 피터의 볼에 발라주죠. 이 아이 데미안에게 완전히 넘어가 버렸군요. 그날 밤 악마 숭배자들의 회합이 열립니다. 숭배자들은 다양한 직종, 다양한 나이입니다. 심지어 어린아이까지 있죠. 데미안은 그들에게 24일 태어난 아이를 찾아 처리할 것을 명령합니다. 비서 합의는 아이들 처리를 명령하기 시작하고 그렇게 아이들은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사회 각층에 침투한 악마숭배자들에 의한 아이들의 사망은 방송에 나올 정도로 영국을 떠들썩하게 합니다. 마지막 단검을 가진 신부는 증거들을 들고 케이트를 찾아가죠. 죽은 아이들이 모두 같은 날에 태어났다는 증거 자료들을 보니 완전히 아니라고만은 할수 없었죠. 그런데 그 이야기를 피터가 다 듣고 있었습니다. 신부는 아직 살아있는 아이들의 집을 찾아다니며 경고해 주는데 이 집은 하비의 집 아닌가요? 한편 누구는 악마를 막기 위해 노력하는 사이 데미안은 케이트와 데이트를 하는군요 악마도 데이트를 하는 세상인데 그때 데미안의 실수인지 고의인지 물에 빠진 케이트 케이트는 흠뻑 젖은 채 데미안의 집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끝났습니다. 악마도 바쁜 현대인이니까요. 그때 나타난 엄청난 함정. 못 보고 밟았으면 죽었겠군요. 데미안을 찾아다니던 그녀는 잠든 데미안을 발견하고 그의 머리를 살펴보는데. 666입니다. 신부의 말이 다 맞았다는 걸 알게 된 거죠. 다음 날 데미안은 하비의 집에 신부가 찾아간 걸다 꿰고 있습니다. 악마의 능력인가요? 사실은 케이트의 아들 피터에게 신부의 미행을 시켰던 것. 결국 p e 의 아들이 이 h o 일에 태어났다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are t h 의아 o r the l o a e o o 하비는 자신의 아이를 지키기 위해 집으로 향하는데 환각에 빠진 하비의 아내 그녀는 돌이킬 수 없는 짓을 해버리죠 그때 집에 도착한 하비 그도 그렇게 죽어버립니다. <laughs> 케이트는 데미안이 악마인 걸 알았지만, 이성적으로 생각해보면 미신 같은 거죠. 그래서 어떤 행동도 하지 않으려 했지만, 신부에게 자신의 아이가 데미안에게 넘어갔다는 사실을 듣게 되고, 사실을 확인하러 찾아간 그녀 앞에, 완전히 추종자가 되어버린 아들 피터가 있습니다. 데미안은 피터를 인질로 써서 케이트를 통해 예수가 있는 곳으로 안내받는데, 사실 이건 데미안을 유인하려는 신부의 계획이었죠. 하지만 신부는 이번에도 실패하고, 피터가 대신 쓰러집니다. 도대체 이 신부들 팀은 뭘 기준으로 뽑은 걸까요? 그리고 듣고 있어도 갓난아기라 대답을 못하잖아요. 그렇게 예수의 앞까지 거의 도달한 데미안. 그때 에미아는 신의 아들에게 약한 모습을 보이기 싫다는 듯 의연하게 앞에 섭니다. 그리고 그 앞에서 최후를 맞이하죠. 1981년작 오멘 3입니다. 비의 아이가 예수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네요. 이 시대의 반전 장치네요. 나름 반전도 숨겨져 있었고 뭔가 아 세상이 큰일나겠구나 싶은 답답함도 적고요. 무엇보다 샘리령 님의 리즈 시절을 봐서 더 좋았네요. 뭐 샘리령 님 멋진 건 알고 있었지만요. 그리고 댕댕이가 연기가 늘었어요. 1편과는 다르게 어른이 된 데미아니라 빨리 비밀이 밝혀져야 하는데 하는 느낌은 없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야기의 마무리로서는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4편이 나오죠. 나오지 말았어야 할 것이 나와버렸던 겁니다. 악마도 바쁜 현대인이란 걸 보여준 영화. 7명의 수도사들이 너무 신학 공부만 해서 다른 건잘 못했구나 싶은 영화. 1981년작 오맨3 였습니다. 여러분, 잊으신 거 없나요? 구독과 좋아요를 꾹! 공포영화를 보는 새로운 방법. 무비 곰이었습니다.